작전 회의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
우노티비 이대로 온 문제다.
이대로 문제다.
네, 들어가세요.
하고 있어요? 아, 이대로는 안 돼.
뭘 먹으면서 좀 얘기를 하자.
음, 뭘 먹으면서. 장난 아니야. 좋지 않아요? 우울하거나 힘들 때 많은 생각을 하곤 해요. 딱 먹을 때 이 너무 좋아.
식감 자체가 다른 고기랑 좀 달라.
새벽이라 많이 먹으면 안 돼.
그 향신료가
살짝 살쪄. 내가 문제야, 내가. 내가.
작전회의 하기 전에 본분을 망각하고
저거.
그러면서 약간 멋을 챙기는.
여러분들 많이 좀 봐주세요.